와주시고 오늘 같은 날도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시면 주황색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에,
이분들이 희랑별이신데 날씨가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거리가 멀어도 달려와 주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죠. 사실 우리 가수들한테는 팬클럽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근데 우리
그럼요.
맞아요.
희랑별도 그렇고 뒤에 우리 노란색 서진이 팬클럽인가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서진 씨가 아까 노래를 부르고 갔는데요.
예, 우리 서진이 팬클럽 감사합니다. 네,
계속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는데 희재 씨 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끝까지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니까 항상 쓰레기도 다 줍고 가시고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우리 희랑별 가족들만큼 이렇게 세계적으로 매너가 좋은 팬클럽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진짜 팬들 따라 가수를 사랑하게 되고 좋아하게 되는.
근데 오늘 보니까 우리 서진이 팬분들도 매너가 너무 좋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계속해서 뭐 말이 필요 있습니까?
말이 필요 없죠 뭐.
무대 청해봐야죠.
왜요? 빨리 퇴근하고 싶으세요?
네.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희랑별을 기다려요. 예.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사실 오늘 날씨가 너무 비가 많이 내려서 걱정이 됐지만은요, 여러분들이 있으시기에 저희가 즐겁게 노래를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위로를 드리고 갑니다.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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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 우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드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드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